안녕하십니까. 인사이트 텔러 책 읽는 사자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소개팅하기 전 외모 괄호치고 키를 보는 것이 비기독교적인가요? 라는 질문에 대한 저의 생각을 여러분들께 말씀드리는 시간입니다. 이런 고민을 많이 하실 거예요. 소개팅 하기 전에 여자분은 잘 모르겠어요. 저도 소개팅을 한 번도 안 해봐가지고. 근데 남자분은 야, 사진 봐봐, 이게 이제 사람의 심리잖아요. 그리고 여자분들도 야, 사진 봐봐, 이게 이제, 근데 이제 사진에서 느껴지는 그 이미지에서 풍겨져 오는 어떤 우리들의 그 첫 느낌, 호감도, 자신의 호감도, 그리고 이제 물론 각자의 개성이 있고 또 이제 모두가 아름답지만 외형적으로 아름다운 기준이 있어요. 그래서 잘생긴 사람 있고 예쁜 사람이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모두 예쁘고 잘생긴 걸 바라죠. 그거는 인간의 어떤 본능이에요. 본능. 하나님께서는 마음의 중심만 보시지만 인간은 그렇게 못하는 부분이 있잖아요. 그리고 또 하나님께서도 성경에서 이렇게 묘사되는 인물들 보면은 인물이 출중하다고 유추할 수 있는 그렇게 명시된 구절도 많고, 그래서 이제 외모에 대한 아름다움을 좋아하는 거는 인간의 본능이다. 그러나 외모만 보는 건 문제가 있다. 일단 이 대전제를 이제 깔끔하게 두시면 정립이 이제 좀 빠르게 되실 거예요. 다시요. 외모를 보는 건 자연스러운 거예요. 자연스러운 거. 인간이면 다 봅니다. 나 외모를 안 바라고 생각하는 사람이 그런 사람들이 위험한 부류죠. <laughs> 왜냐면 거짓말을 아닌 척 하는데 거짓말을 하니까. 그러나 이제 외모만 따지는 건 외모를 너무 따지거나 외모만 따지거나 이제 느낌 아니까 그런 거는 이제 기독교인으로서 <laughs> 이제 좀 문제가 있지 않을까. 근데 이거는 기독교를 떠나서도 외모만 따지는 사람들은 이제 제가 표현하는 끼리끼리 불변의 법칙이라는 걸 이제 제가 이런 <laughs> 이야기를 하는데, 외모만 따지는 사람들은 그런 수준의 사람들과 이제 만나고 이제 그런 수준의 힘듦을 누리면서 감정 소모, 에너지 소모 그렇게 하면서 인생을 그렇게 사는 거죠. 근데 여기에서 말하는 이제 제가 말하는 끼리끼리 불변의 법칙은 외모만 따지면 외모가 출중한 사람이랑 만난다 이 개념이 아니고, 그러니까 사람의 인격적인 것들을 많이 안 보고 외형적인 조건만 보는 사람들은 그렇게 외형적인 조건을 중시 여기는 사람과 서로 이렇게 만난다 이런 겁니다. 이런 거. 그러니까 돈 많은 사람이랑 결혼하면 성공한 결혼, 이렇게 생각하는 물질 만능주의 사람들은 물질 만능주의 사람을 만나게 되어 있다 이 말입니다. 그게 이제 끼리끼리라는 거예요. 그래서 불변의 법칙이라고까지 말하기는 좀 그렇지만 예외가 항상 있으니까 일단 여하간 보편적으로 또 이제 우리 어떤 인류 역사상 할아버지, 할머니, 아버지, 어머니 세대 때부터 쭉 내려온 끼리끼리 하더라 이런 것들은 이제 무시를 못하는 부분도 있으니까요. 여러분들이 그렇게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보편적인 대답은 외모를 따지는 건 이제 자연스러운 거다. 그리고 자기의 기질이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제 그런 것들은 이제 어떤 마음속의 균형을 잘 잡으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여기에서 이제 여쭤보시는 건 뭐냐면, 보편적 의미에서보다 좀 더 특이한, 예를 들어 키를 이야기하셨습니다. 키. 남자분께서 키가 이제 좀 작으신 분들이 계시잖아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이야기하셨습니다. 주변에서는 야, 키가 뭐가 중요해, 마음만 있으면 되지, 그렇게 쉽게 이야기하시는 분들은 본인의 문제가 아니니까 그렇게 쉽게 이야기하는 겁니다. 이런 분들이 자기 얘기로 딱 자기 문제로 딱 치환이 된다고 할까요? 대입이 되면은 이런 분들도 이제 똑같이 반응하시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고민하시는 것도 되게 자연스럽고 좋은 거라고 봐요. 근데 이제 여자분 입장에서 아무렇지도 않게 키가 좀 많이 작으셔도 아무렇지도 않게 만난다? 이게 좀 너무 좀 이상하지 않나요? 부자연스럽잖아요. 그래서 지금 아직 만나보기 만약에 전이시라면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이 남자분이랑 먼저 예를 들어 소개팅 하기 전에 먼저 카톡으로나 이런저런 이야기를 나눠봤는데, 대부분 이런 분들이 느끼시는 건 그거예요. 말을 해보면 괜찮아. 말을 해보면 괜찮은데 계속 그게 걸린다. 이런 고민으로 연락을 주시는 게 많잖아요. 그래서 저는 그렇습니다. 한번 먼저 만나봐라. 왜냐면 소개팅이라고 하지만 바로 연애해야 되는 게 아니잖아요. 그리고 제가 주창하는 게 뭐죠? 결혼할 마음으로 매우 진지하게 연애하라. 그러면 한 번 만난 사람이랑 무조건 결혼하라, 이 말이 아니라 그런 마음으로 정말 진지하게 연애를 하라는 겁니다. 근데 벌써 만나서 바로 연애할 마음으로 소개팅하고, 소개팅의 목적 자체가 어느 정도 그게 투영되어 있는 건 맞지만, 기독교인이라면 너무 그렇게 무리하게 먼저 가지 마시고 편안하게 먼저 만나보시라. 왜냐면 저는 이제 디지털이 갖고 있는 맹점과 단점이 가장 큰 게 뭐냐면 오리지널이 갖고 있는 그 직감적인 부분이거든요. 근데 너무 본인의 직감을 또 믿으면 안 돼요. 왜? 자기의 분별력 필터링이 오염돼 있으면 직감이 자기 인생을 힘들게 하는 거니까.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기독교인들은 우리 마음에 생명의 성령의 법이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이고, 그리고 또 아, 내가 교만한 건가? 이런 양심의 센서가 살아있는 분이라면 어느 정도 보편적인 어떤 분별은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직접 만나보시고, 직접 만나면요, 당황할 수 있죠. 속으로 당황할 수도 있고. 근데 여기서 놓치지 않아야 될 맹점은 뭐냐면, 그 남자분 역시 매우 큰 용기를 갖고 나오셨다. 자기의 그런 어떤 신체적인 특징을 잘 알고 있기 때문에 누구보다 자기가 잘 알죠. 그분이 이제 마음 먹고 나온 용기도 간과하시면 안 된다. 그리고 뭐랄까 자기 신체적인 부분 때문에 만약에 소개팅이 됐다가 안 됐다가 됐다가 안 됐다가 본인이 경험이 많으시면 아마 뭐랄까 두 가지입니다. 상처 받을까봐 먼저 이렇게 상처를 주고 막 팽 이렇게 왜 자기가 안 다치려고 그런 부분이 있고, 좀 자존감이 있으시고 건강한 분은 아 그래 오늘도 안 됐구나 뭐 이렇게 될 수 있고, 근데 아무리 자존감이 건강하시다 하더라도 거절에 능한 사람이 없거든요. 그 거절감이 주는 상처가 있으니까. 그러니까 이런 게 되게 애매한 부분이죠. 그래서 직접 만나봐라. 정식으로 어떤 이성적 어떤 호감이 있고 서로 신앙 안에서 진지하게 교제를 시작하기 전에 너무 무조건 그렇게 교제해야 된다 이게 아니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 대화를 많이 해보세요. 대화를. 그러면 어떤 대화를 많이 해보냐? 중요한 이야기를 먼저 하십시오. 지금 제 책상에 존 파이퍼 목사님의 결혼신학이라는 책이 있거든요. 이제 제가 연애결혼 멘토링 하기 위해서 어떤 신학적인 평신도지만 이런 건강한 책을 한번 읽어야겠다 해서 읽고 있는데, 존 파이퍼 목사님이 쓰신 좀 더 이제 대중적인 책에서는 그렇게 말합니다. 결혼 준비가 무엇이냐? 서로 진지하게 서로의 신앙관이 같아야 돼요. 보통의 많은 남자 여자가 신앙관에 대한 진지한 이야기를 안 해요. 근데 존 파이퍼 목사님께서 이야기하시는 건 뭐냐? 결혼하기 전에, 그러니까 결혼하기 전에 하나 올인 더 가서 연애하기 전에 소개팅이라고 할 때 진지한 이야기, 서로에 대한 생각의 코드를 확실하게 알 수 있는 부분이 있으니까, 그래서 그런 걸 한번 대화를 해보시면 된다. 근데 이제 초면에 그런 게 너무 어렵다? 그러면 대화가 무르익을 때 사회적 이슈를 던져보고, 그래서 제가 연애결혼 멘토링 때도 말씀드린 게 뭐냐면, 가장 빨리 그 사람의 가치관을 알 수 있는 건 요즘은 이제 신앙관에 대해서입니다. 정치입니다. 정치. 예를 들어 동성연애자, 남자, 여자, 사회적 성, 뭐 이런 것들, 아주 중요한 이슈들에 대한 개인의 생각을 이제 조심스럽게 이런저런 얘기를 해보면 세계관이 다르다? 그러면 결혼하고 나서 지금 힘드신 분들이 너무 많기 때문에 거기에서 이제 갈릴 수 있어요. 그러면 아, 다 좋은데 키가 너무 작아, 이거보다 좀 그래도 막상 만나보니 괜찮은데 아, 나랑 진지하게 생각하는 게 너무 다르다? 이게 더 깔끔하게 분별할 수 있는 코드라는 겁니다. 그런 것들을 대화를 해보시라. 그리고 또 두 번째 팁은 그 사람을 직접 알 수 있는 거는 그 사람의 이론과 어떤 생각도 중요한데 그 사람이 어떤 해왔던 실천의 에피소드를 들으십시오. 그러니까 이 사람이 자기가 생각하는 말은 누가 못해요. 누가 못해. 그건 속일 수도 있는 거예요. 그리고 본인이 맞다고 생각하는 거랑 실제 그 사람의 삶은 달라요. 다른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삶의 실제적 행동을 봐야 그 사람의 진짜 인격을 알 수 있습니다. 근데 행동을 보려면 시간도 많이 필요하고 뭐 그렇게 하는 건 뭐 연애하는 거니까. 그래서 그 사람의 말 속에서 그 사람이 지금까지 걸어왔던 행동을 알 수 있는 것들을 유의 깊게 살펴보시라. 그게 이제 맞다. 그래서 외모가 내가 큰맘 먹고 이렇게 나왔는데 딱 봤는데 진짜 전혀 아니다. 정말 아니다. 그러면 뭐 어쩔 수 없는 거고, 신체적 어떤 특징보다 더 중요한 게 뭐다? 신앙관이다. 신앙관이 비슷해야 돼요. 신앙관이. 근데 지금 이 시기에 신앙관이 어떻게 비슷할 수 있냐? 아이러니하게 종교의 자유가 억압받고 있는 위기, 근본적 위기 의식이 있냐 없냐, 이거를 이제 대화를 하시면서 아, 이 사람은 세계관이, 신앙관이 이거구나, 그렇게 이제 분별하시면 신체적 특징보다 이런 특징이 더 분별해야 될 요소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제 또 두 번째는 이 사람이 말로만 하는 거 말고 실제로 어떻게 해왔던 행동들을 물어보시고, 그리고 그런 이야기를 툭툭 할 때 속으로 아, 이 사람은 이런 선택을 했던 거구나, 했던 거구나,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또 간과해야 되지 않아야 될 건 뭐냐면, 여자분들이 또 특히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 한 번 만나서 얘기 통한다고 마음을 다 주는 거? 그거 되게 성급한 겁니다. 아니, 어떻게 사람이 처음 만나서 얘기, 그런 거 가끔 그런 분 있어요. 처음 만나서 그냥 나는 사진 보고 마음에 안 들어서 친구 때문에 밥만 먹고 오려고 했는데 밥 먹으면서 얘기해보니까 너무 잘 통한다. 그러면서 새벽까지 통화하고 호감을 갖고 이제 연애 시작했다, 뭐 이런 분들이 있는데 이제 끝이 별로 좋지 않게 끝나는 게 대부분이에요. 자기와 말이 잘 통하는 사람은 생각보다 많습니다. 다시요. 자기와 말이 잘 통하는 사람은 생각보다 많아요. 그리고 어떻게 새벽 4시, 5시까지 통화해도 어떻게 너무 잘 통하는 것처럼 보여도 한 사람의 인격과 그 사람의 어떤 진정성과 그냥 머리와 마음이 얼마나 가까워졌는지, 머리와 심장의 사이가 얼마나 가까운지를 어떻게 하루 만에 압니까? 하루 만에. 그러니까 이제 소개팅이 갖고 있는 어떤 구조적인 어떤 한계일 수도 있는데, 여하간 정리를 하면 먼저 만나보십시오. 고민하시지 말고 그분은 아, 만났는데 내가 또 거절하면 상처받으면 어떡하지? 너무 그렇게 스트레스 받지 마세요. 왜? 본인의 마음의 동기가 막 극단적으로 세속적인 게 아니다? 그러면 본인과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괜찮으면 괜찮은 겁니다. 내가 그런 게 아닙니다 해도 그 사람이 오해하면 그건 이제 그 사람의 몫인 거예요. 그러니까 너무 부담 갖지 마시고 한번 만나보시고 얘기 나누실 때 신앙관이 비슷해야 된다. 그리고 이 사람의 말뿐인 게 아니라 그 사람이 했던 행동들을 이렇게 유의 깊게 보시라. 그리고 마지막, 처음부터 너무 단정짓지 마시라. 너무 단정짓지 마시라. 이 얘기를 드립니다. 인간은 외모를 볼 수밖에 없죠. 근데 이제 외모만 너무 따지면 이제 문제가 되는 건데, 이미 이렇게 연락을 주신 것 자체가 본인께서 갖고 있는 어떤 착한 양심이 살아있는 거 아니신가. 그러니까 너무 너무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 한번 만나보시라. 만나서 이야기 나눠보시고, 이야기 나누실 때 중요한 게 뭐예요? 결혼하고 나서 후회하시는 분 되게 많아요. 그리고 결혼하기 전에 내가 왜 남편이 이런 걸 몰랐지? 이렇게 생각하는 분도 좀 계세요. 그러니까 아예 연애하기 전부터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 신앙에 대해서 얘기를 많이 해보십시오. 그러면 신앙적 경험에 너무 경도되지 마시고 지금 멀리 갈 것도 없어요. 교회 수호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는지, 근본적인 어떤 위기감을 공유하고 있는지, 아니면 정말 모르는지, 아니면 모르는 걸 넘어서 좌경화가 아주 고착화되어 있는지, 이게 중요합니다. 이게. 그래서 만약에 다 좋은데 남자친구가 너무 너무 좌경화 됐어요. 이러면 저는 이제 거기서 재고해보라고 할 수 있는데, 이제 신체적인 것들은 좀 더 부드럽게 좀 만나보시라. 만나서 얘기해보시라. 사람은 먼저 만나봐야 됩니다. 그래서 혹시라도 정리가 돼야 될 필요 있으면 하나님과의 어떤 자매님과의 관계만 틀어지지 않으면 그분께 정중히 말하고 이렇게 하시라. 너무 양심의 가책을 느끼지 않으셔도 된다. 예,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좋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여러분들 사연 있으시면 메일 보내주시고, 메일을 보내신다고 제가 다 답장하는 게 아닙니다. 그리고 다 영상을 찍어서 이렇게 남기는 것도 아니지만, 이러면 너무 여러분들 <laughs> 그럼 뭐하러 메일을 보내라고 하냐 이렇게 말씀하실 수도 있겠네. 여하간 좀 여러분들 같이 궁금하실 수 있는 내용을 시간 쪼개서 이렇게 하는 거니까 양해를 바랍니다. 좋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지금까지 정보다음 통찰 인사이트 텔러 책 읽는 사자였습니다. 뿅!